안녕하세요. 상우TV입니다. 3월 11일 토요일 11시 14시 17시에 진행되는 레지드래고 엘리트 레이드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레지드래고는 드래곤 타입이며 날씨 부스트는 강풍입니다. 얼음, 드래곤, 페어리 타입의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. 레이드 공략 시 위에 포켓몬을 추천드립니다. 레지드래고의 max 개체값 CP는 날씨 부스트일 경우 2124, 기본일 경우 1699입니다. 시간 제한 리서치를 진행하면 레지락의 사탕, 레지아이스의 사탕, 레지스틸의 사탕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엘리트 레이드에서는 remote raid pass는 사용할 수 없으며 현장 레이드 배틀로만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모두 100개체 이로치 많이 잡으시길 바래요. 구독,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